어, 패스트트랙 하길 잘했다. 저쪽 끝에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바로 있네. 저는 그냥 저기서 했어요. 일단 오만 원만. 숙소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방은 좀 작은 편인 것 같은데 뭐 혼자 지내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음. 여기는 제니아 부티크 호텔이라는 가성비 호텔이고요. 일 박에 한 이만 원 초반대로 예약을 했던 것 같아요. 뷰는 뭐 이런 느낌? 지금 요 바로 앞에 건물에서 사람이 뭐 하는지 다 보여요. <laughs> 날씨는 살짝 흐린 것 같은데 이래서 오히려 좀 돌아다니기는 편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나가봐야 알 것 같아요. 오. 음, 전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이거 생야채인가? 와, 엄청 맛있어 보여요. 군침 돈다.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십이월까지가 우기라고 들어가지고 일월은 괜찮겠다 하고 예약을 한 건데 일월까지도 약간 우기 영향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 계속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좋아. 이게 날씨가 되게 선선해요. 그래서 구경하고 막 돌아다니는 기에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날씨예요. 근데 이제 걱정인 거는 오토바이를 빌려서 한 이틀 정도는 좀 멀리 놀러도 가고 그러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또 제가 오토바이 못 타거든요, 잘. 그래서 빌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기예보에 조금 봐가지고 날씨 그나마 괜찮은 날 빌리고 싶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 올라커피 왔습니다. 여기가 거의 제일 유명한 카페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되게 괜찮은데 색감이 여기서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되게 예뻐요. 안에도 예쁜데 안에도 에어컨이 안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이거 팬 켜달라고 하고 그냥 밖에 앉았어요. 시원해 그러니까. 천장이 되게 궁금했는데 천장은 이렇게 막혀있네요. 테이블도 많은데 그게 공간이 막 붙어있지는 않아서 되게 여유 있게 앉을 수 있는 분위기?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오, 와, 엄청 진할 것 같아. 오늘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모자도 옷장에 굴러다니는 거 찾았고, 그래서 뭔가 새로 산 느낌. 그리고 얘도 빔즈도 이거 아크테릭스랑 콜라보한 건데 어디 처박혀 있던 거 찾았어요. 근데 너무 귀여워. 오랜만에 매니까. 그리고 요 치마 그때 도쿄에서 산 건데 작아가지고 <laughs> 지금 너무 골반이 터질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엽고 귀여워요, 오늘 착장. 오늘 이럴 줄 알았지. 망했다. <laughs> 오, 음.
우와, 이런 느낌의 매장입니다. 비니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도 되게 좋아요. 구, 구만? 음, 그러면은 거의 사, 오천 원 돈 아닌가? 여기 이런 저지 소재들도 이쁜 거 진짜 많은데 이게 다 뭔가의 이미테이션 같아서 이런 빈티지 스타일 티셔츠도 되게 많고요. 근데 지금 입어보기가 너무 귀찮다. 얘는 가격이 거의 한 삼만 얼마? 어, 이거 예쁘다. 이십오만 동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옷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 스트리트 브랜드 좋아하면 엄청 좋아할 듯. 이미테이션인 것 같아. 근데 어디 이미테이션인지는 모르겠는데 막 아는 것도 있고 근데 예쁜 거 진짜 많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티셔츠 같은 거는 또 좀 가격이 있는 게 있고 저렴한 거는 한 만 원대인 것 같고 비싸봤자 한 삼, 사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정말 예쁘다. 김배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와, 사람 많아요. 대박. 와, 와, 단위가 크니까 너무 어려워요. 한참 계산했어. 음, 얘네 귀엽다. 얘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엽네. 모모가 진짜 허접해요. 대박.
Xe máy hả? Nhưng mày khai trương hả?
아.
Hay là khai trương có đặt mình?
음, 너무 색깔 마음에 든다.
약간 완전 아이돌들 입은 되게 힙한 막 그런 디자인. 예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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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제대로 와이투케이. 겁나 웃긴 게 프린팅이야. <laughs> 미치겠네 진짜. 두 번째로 기대했던 매장이에요. 지금 요 섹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이 다 예뻐. 음, 요거 이쁠 것 같네요. 입으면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색깔이 진짜 예쁜데 잘 안 보여요. 음, 악어집이라서 그냥 이름만 악어집인 줄 알았는데 <laughs> 다 라코스테야. 너무 웃기네 여기. 이런 거 귀엽다. 음식인가 봐요. 귀엽다.
왜냐면 베트남에는 철강회사가 없어요. 한국 이런 포항에 이런 회사가 없어요. 철은 다 수입을 해요, 중국에서. 그러니까 어, 모든 철제 이런 거 있죠?
너무 힘들어서 일단 들어왔는데 어, 조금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가려고요. 밥을 먹고 들어오려 했는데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그냥 들어왔어요. 대부분 샵들이 다 이미테이션 샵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라탄 샵 그런 위주여서 좀 그 지역에만 있는 특색 있는 그런 제품이 없는 느낌이라 이렇게 옷 보고 막 이러는 게 재미가 좀 덜 하네요. 그래서 또 구석구석 제가 다 못 본 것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지금까지 본 걸로는 그래요. 그래서 약간 조금 그러하다.
아, 별로네. Uh, can I have the receipt? Yeah, yeah. Yes. This one. Okay. Put inside, please. Okay. 요거 두 개 입어보려고 다시 왔어요. 귀여울 것 같아서. 뭔가 되게 작은 것 같아요. 뭐 도돌이표처럼 계속 돌아와. 어, 하루면은 다 볼 것 같아요, 여기 동네. 지금 안토에 왔는데 waiting 있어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못 나가겠어. 뭔가 그릇도 귀엽다. 얘를 먹고 싶은데 까기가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가리비 하나랑 반새우를 먹어봐요. 와, 이거 대박이다. 귀여워. 아, 아무래도 욕심낸 것 같아요. 조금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나왔네. 큰일 났네. 와, 이거 반새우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이거 진짜. 죽음이다. 완전 미쳤어요. 오늘 왠지 새해 무슨 행사를 할 것 같은데 놀러 가볼까? 장 봐가지고 들어왔어요. 도저히 어, 거기에 뚫을 자신이 없어. 요거가 베트남에서만 나오는 것 같다 했던 것 같은데 물이 숙소에서 리필해주는 그런 물만 있어가지고 살짝 조금 불안해서 그냥 사서 먹고, 이렇게 나왔어요. 아니, 약간 이게 태국 갔을 때는 커피랑 맥주가 거의 한국이랑 비슷하니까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는 맥주랑 그러니까 술 같은 거랑 커피가 진짜 저렴해서 약간 그래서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